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심판과 싸울 기세인 축구선수 탑 텐을 선정하였습니다. 십 위는 지냑입니다. 이천 년대 후반 프랑스 리그 득점왕에 오르면서 전성기를 누린 프랑스 골잡이 지냑은 이천십오 년 서른 살에 멕시코로 건너가 육 년간 리그 최고의 공격수로 군림합니다. 득점뿐만 아니라 지냑은 그라운드의 상대 선수, 감독 가리지 않고 충돌하는 건 서슴지 않았죠. 이천이십 년 오월 일일 이번엔 심판이 타겟이 되었습니다. 지냑은 골 찬스에서 상대의 반칙을 감지했고 넘어졌지만 심판은 그대로 경기를 진행한 것입니다. 격분한 지냑은 심판에게 달려가 항의합니다. 당황한 심판은 지냑에게 경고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한편 이를 티비로 보던 멕시코 팬들은 지냑이 이상하게 리그에서 가장 보호받는 선수 같다며 왜 레드카드를 안 꺼냈는지 의아해했습니다. 구 위는 살리흐 두르순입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일일 터키 갈라타사라이와 트라브존스는 시즌 최악의 막장 경기로 평가될 만큼 퇴장이 난무했습니다. 특히 트라브존스 측은 선수들이 연이어 두 명이 퇴장을 당하자 트라브존스 선수들은 더 이상 경기를 정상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걸 느낍니다. 한 선수가 또다시 피케이를 항의하다 퇴장을 당할 때 레드카드가 땅에 떨어진 걸 본 살리흐 두르손은 카드를 들어서 심판에게 보여주며 퇴장을 지시합니다. 페널티킥을 선언한 심판에 대한 분노였죠. 당연히 심판은 조롱이라고 받고 두르손을 퇴장시킵니다. 한술 더 떠서 후반 추가 시간이 있었지만 심판은 구십 분이 끝나자마자 그대로 경기를 끝내버렸습니다. 이 사건은 당시 독일, 스웨덴, 영국에서 미국에 이르기까지 세계 스포츠 언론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터키 리그에서 일곱 명이 경기를 뛴 것은 십사 년 만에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두르손은 세 경기의 출장 정지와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팔 위는 말콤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십일일 러시아 리그 제니트와 디나모 모스크바 경기 중 잠시 경기가 멈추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때 말콤은 공을 차 그만 심판을 맞춰버리는 대형 사고를 칩니다. 일촉즉발의 상황. 그런데 놀랍게도 심판의 반응은 엄지를 치켜 세웠습니다. 심판은 사십 미터 거리에서 자신을 맞춘 말콤에게 옐로우 카드가 아닌 찬사로 대응을 한 것입니다. 경기가 끝난 후 터빈 심판은 명백히 레드카드를 줄 수 있었지만 끝내 참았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칠 위는 게리 메델입니다. 한때 라리가에서 가장 악질적이며 폭력적인 미드필더 중 한 명이던 게리 메델. 유럽으로 오기 전부터 아르헨티나에서 핏불이라 불릴 정도로 악명이 높았습니다. 이천십일 이천십이 시즌 아틀레티코와의 경기에서 또다시 그의 성격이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코파델레이 준결승전 티아고 멘데스의 팔을 부러뜨린 데 이어서 후반 삼십 분 디에고 코스타에게 가한 반칙으로 퇴장 명령을 당한 것입니다. 그는 나가면서 분을 삭이지 못해 의자까지 부셔뜨렸습니다. 예전 인터뷰에서 메델은 내가 만약 축구선수가 되지 않았다면 지금쯤 도둑이나 마약 딜러가 되었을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육 위는 바르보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인터밀란 생활을 청산하고 브라질로 돌아간 바르보사는 브라질 리그 최상위권 공격수로 명성을 떨치고 있습니다. 한편 그의 퇴장은 매해 두 번씩 등장을 했는데 이천십구 년 그레미우전에서 골을 넣고 후반에 퇴장을 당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심판의 옐로우 카드 판정에 대놓고 앞에서 박수를 친 것이었죠. 그 자리에서 바르보사는 옐로우 카드 두 장을 콤보로 맞고 퇴장을 당합니다. 그런데 이 년 후 바르보사는 또 심판의 판정에 불복을 하면서 박수를 치다 퇴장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팬들은 심판과 이런 어리석은 기싸움을 왜 반복하냐며 비난을 했죠. 오 위는 하미레스입니다. 이천십육 년 중국 슈퍼리그로 진출했던 하미레스가 심판에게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최용수 감독과 선수단 모두가 그를 뜯어말렸을 정도. 이유는 경기 종료 후 레드카드를 받은 것에 하미레스가 격분을 한 것입니다. 퇴장 사유는 판정 불복이었죠. 역전패로 경기가 끝난 후 주심의 경기 운영이 성에 차지 않아 불만을 표하며 질의하는 과정에서 일이 걷잡을 수 없게 커진 것입니다. 하미레스는 중국 리그에 가기 전 유럽에서 삼백 경기 이상 뛰는 동안 즉시 퇴장을 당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던 선수였습니다. 중국 진출 첫 해였던 이천십육 년 하미레스는 무려 두 번이나 퇴장을 당합니다. 사 위는 레프카입니다. 많은 선수들이 심판의 판정에 불복하고 격렬하게 항의하지만 콜리나 심판에겐 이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콜리나 심판은 분노엔 분노로 찍어 누르는 독특한 카리스마의 소유자였죠. 델피에로나 소우자 등의 선수들도 콜리나 심판에겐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체코의 토마스 레프카는 악명 높은 다혈질적인 선수였습니다. 그런 그가 유로 이천에서 그라운드의 싸움소 에드가 다비즈와 충돌합니다. 레프카는 자주 화를 참지 못하는 유형이었고 심판 콜리나에게 따졌지만 콜리나 심판은 꿈쩍도 하지 않으며 레프카를 제압했습니다. 삼 위는 디에고 코스타입니다. 깡패는 깡패로 맞서야 하는 것일까요? 라리가 대표 깡패 플레이어 페페와 디에고 코스타가 이천십삼 년 마드리드 더비에서 한판 붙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그야말로 누가 더 악질적인 반칙으로 상대를 괴롭히냐가 포커스였을 정도. 공격수 디에고 코스타는 페페와 아르벨로아에게 견제해 정신을 차리지 못합니다. 결국 그의 분노는 심판에게 옮겨갑니다. 영 대 삼으로 지자 화가 난 상태에서 부심에게 다가가 한바탕 큰 소리를 쳤죠. 디에고 코스타는 이 경기 후에 있던 바르사전 역시 심판 얼굴 코앞까지 다가가 항의를 합니다. 이에 코스타는 열 골과 십일 도움, 십이 경고로 시즌 십 십 십 클럽에 가입을 합니다.
이 위는 네이마르입니다. 이천십팔 월드컵에서 우승이 너무나 간절했던 네이마르는 심판의 판정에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피케이가 브이에이알로 취소가 될 때 네이마르의 감정은 극에 달했죠. 심판은 경기 내내 판정에 불만이었던 네이마르가 질렸던 것일까요? 너무 말이 많다며 더 떠들면 하늘로 갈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경기가 끝날 때쯤 네이마르가 항의하자 심판이 물러나라고 손을 갖다 댈 때 네이마르가 Don't touch me라고 말하며 되받아칩니다. 경기 내내 고전을 면치 못하다 후반 추가 시간에 두 골을 몰아넣고 이긴 브라질. 마음고생을 심하게 했는지 네이마르는 경기가 끝난 뒤 그라운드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발락입니다. 이천구 년 챔피언스리그 준결승 경기 첼시 대 바르셀로나의 전설적인 오심 경기는 두고두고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 종료 십 분 전엔 기가 막힌 일이 터졌죠. 피케가 공을 손으로 쳐낸 것입니다. 이는 분명 명백한 페널티킥이었습니다. 피케 역시 경기가 끝난 후 기자회견에서 솔직히 공이 손에 맞은 건 사실이라고 토로했습니다. 이어 바르셀로나가 골을 넣고 급해진 첼시가 총공격에 나설 때 심판은 휘슬을 도무지 불 생각이 없었습니다. 종전 판정들로 인해 첼시의 선수들은 흥분할 대로 흥분해 있었고 이에 격분한 발락은 심판에게 달려가 격렬하게 항의했으나 판정은 번복될 수가 없었습니다. 드록바는 경기가 끝난 후 이건 정말이지 같이 더러운 경기였다고 크게 소리쳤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프로 시절 통산 사백 골 이상 넣었던 북유럽의 골잡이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